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운동하는 헤기쓰입니다. 제가 이번에 오십 일간의 다이어트를 마치고 강원도로 여행을 다녀왔는데 정말 가서 미친 듯이 먹고 마시고 왔거든요. 가서 오 일간 어떤 것을 먹었고 과연 갔다 와서의 몸 상태의 변화는 어떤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건 우선 다이어트 오십 일째 마지막 날 떠나기 전날 운동하고 바디체크 했을 때의 모습인데요. 어, 그래도 어, 유월 달에 비하면은 정말, 어, 살이 많이 빠져있는 모습입니다. 일단 바디 체크를 한번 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여행 떠나는 날 아침에도, 어, 갔다 와서의 변화를 모습을 보고 싶어서, 어, 아침에 바디 체크를 한 번 더 진행을 했습니다. 이게 여행 떠나는 날 아침 마지막 바디 체크 모습입니다. 네, 떠나는 날 아침 공복 체중은 칠십사 점 사 킬로그램이었습니다. 자, 이제 여행 가서 뭘 먹었는지 본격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선 강원도까지 가면서 가볍게 유부초밥을 먹었고요. 그 다음에 도착하자마자, 어, 강릉 불고기를 먹었습니다. 어, 한식이었고요. 어, 쌀밥은 한 공기 먹었습니다. 그리고 후식으로, 아, 순두부 젤라또를 먹었고요. 그 다음에 이 차 후식으로, 어, 인절미 팥빙수를 정말, 어, 아작을 내버렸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먹은 거는 바닷가에 앉아서 대게빵을 좀 먹었고요. 네, 저녁에는 광어 우럭 일 킬로그램와 그 다음에 맛있는, 어, 산오징어, 거기에다가, 어, 술까지 먹고, 어, 불닭볶음면, 라면까지 해서 야무지게 먹었습니다.
어제 강릉에서 술 많이 먹었는데 어, 술 먹고 바디 체크입니다.
네, 술 정말 미친 듯이 많이 먹고 첫째 날 아침 바디 체크인데요. 어, 생각보다 지방이 많이 안 껴 있어서, 어, 놀랐습니다. 자, 두 번째 날 아침은 좀 늦게 일어나서 점심으로, 어, 물회를 먹었습니다. 아, 정말 맛있습니다. 물회, 어, 한 그릇 다 먹었고요. 그 다음에, 어, 하루 종일 스노클링하고 수영하고 놀다가, 어, 저녁에 바로 이제 또 회를 먹으러 갔습니다. 회에는 또 빠질 수 없는 술. 술은 이미 일부러 제가 증류주를 조금, 어, 사갔고요. 어, 위스키랑 콜라, 뭐 이제 보드카 해가지고, 어, 맛있는 회랑 또 해서 같이 먹었습니다. 네, 두 번째 날 아침 바디 체크인데 첫째 날 아침보다 확실히 좀 지방이 많이 껴있는 모습입니다. 네, 전날 과음으로 인해서 간단하게 산책을 했고 세 번째 날에도 숙취 때문에 낮에는 많이 먹지 못했습니다. 스노클링 가서 라면과 떡볶이, 어묵을 먹고 그 다음에 또 바로 이제 저녁에 돼서 삼겹살과 소세지 등을 같이 먹었습니다. 삼겹살은 총 일 킬로그램 정도 샀고요. 어, 여기에다가 비빔면 빠질 수 없이 꼭 먹었고 소주는 딱 한 병만 마셨습니다.
자, 이렇게 강원도 여행의 마지막 밤이 끝났고요. 네 번째 날은 돌아오는 길에 어, 산채 뷔페를 가서 야채랑 비빔밥을 먹고, 어, 저녁에는 이렇게 양꼬치 무한리필집에 와서 양꼬치와, 어, 훠궈를 먹었습니다. 어, 이날은 양꼬치를 총 사십 꼬치를 먹었고요. 어, 소맥은 딱 한 병만 먹었습니다. 어쨌든 사십 꼬치에다가, 어, 칭따오 한 병 먹으니까, 어, 너무 배부르더라고요. 어, 이게 정말 끝일 줄 알았는데 마침 다섯 번째 날 또 친구의 결혼식이 있어서 뷔페까지 갔습니다. 어, 뷔페에서는 양심적으로 한 두 접시만 먹었고요. 대신, 어, 끝나고 뒤풀이에서 술을 엄청나게 또 먹었습니다. 이날 총 한 오 차까지 갔고요. 소주만 한 세 병 이상 먹었고 이렇게 위스키바에서 또 위스키도 한 잔 먹었습니다. 자, 이렇게 오 일간의 먹부림과 오 일 내내 폭음을, 어, 달리고 나서의 저의 몸 상태입니다. 생각보다 살이 정말 많이 안 쪄가지고, 어, 깜짝 놀랐습니다. 몸무게는요, 자, 칠십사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. 자, 오 일간 여행을 다녀와서 만약에 살이 너무 많이 쪄 있으면은 그냥 다이어트를 포기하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살이 많이 안 쪄서, 어, 한 사십, 한 오십 일 정도 다이어트를 더 진행을 해서 바디 프로필까지, 어, 찍기로 결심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날 런닝을 엄청 뛰고 왔고요. 어, 체중 증가는 오 일 동안 술 먹은 것 치고 많이 없었지만 그래도 뭔가 어딘가, 어, 몸이 좀 두둥실해 보이는, 어, 기분은 확실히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많이 찐 것 같나요? 자, 제가 이번에 느낀 것은, 어, 이렇게 많이 먹고 술을 먹어도, 어, 평소에 좀 관리를 열심히 하고 갔다 와서도 좀, 어, 관리를 꾸준히 해준다면은 어느 정도 유지가 가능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여러분도 평소에 꾸준히 관리하시는 운동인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